잘 다녀오게.
파이팅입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고요. 야, 혹시 다른 마스터 없죠? 그러면은 아마추어를 좀 뽑는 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추어를 좀 피그바 거품 걷어내자고? 아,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피그바 같은 경우에는 아직, 예, 나온 적이 없어서. 오, 이 뭐야? 이 얘 뭐야? 너 뭐야? 24승 5패 얘 뭐야? 오호, 24승 5패. 전적 너무 좋은데? 잠시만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우리 길원들 지금 ladder 전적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 봉준아, 김코치 형님 탈퇴하셨다. 왜 탈퇴하셨어? 잠시만. 일단 샤이니 한번 볼게요. 30승 5패. 와, 오져버렸습니다. 예. 샤이니 30승 5패. 그 다음에, 성현이. 와, 21승 0패. 와, 21승 0패 지려버렸고요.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습니까? 이재호님. 7승 0패. 잠시만요. 오매영 12승 0패. 와, 씨. 오매영 12승 0패. 그 다음에 누구야? 또 누구 있지? 아, 맞다. 몽이 14승 1패. 와, 씨. 윤종이는 아직 없어요. 예. 아! 아, 민철이 1승 1패 뭐야? 아, 나 씨. 아, 윤종이는 일단 랩도를 해놨는데 아직 시작을 안 했네요. 예.
아, 1패 성현이한테 한 거야? 오케이. 자, 일단은 여러분들 아마추어 고수들 좀 영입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게 게이머들만 잘 된다고 해서 아마추어가 없으면 안 돼요. 예. 아마추어 지금 고수가 있어야 되는데, 잠시만. 야, 혹시 지금 내 방송 보고 있는 게이머들 중 무클랜 가입하고 싶은 사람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있습니까? 레인 아이디 나도 안 갖고 있어. 그거 누가 먹고 도망갔어. 그거 누가 먹고 도망갔어. 야, 무레인 좀 줘라. 무레인 좀 줘. 야, 아마추어들 중에서 우리 길드 가입하고 싶은 사람, ladder 높은 사람 있냐? D 이상으로? 어? 뭐라고? 민철이랑 성현이 서열 가리기 빵 하고 있다고요? 잠시만. 무클랜 서열 가리기? 오호, 씨. 이거 뭐냐, 이거? 오, 자체 랭킹전 오지네. 와. 잠시만, 여러분들. 지금 소소하게 미리 보는 내부 랭킹전 4강전 한번 단판으로, 싹 다 단판으로 걸고 갈까요, 여러분들? 어때요? 4명에서 소소하게 미리 보는 랭킹전 싹 다 말고 4명. 아, 근데 상금, 잠시만. 스폰 없으시죠? 구단주 여러분들? 아니야, 8강은 여러분들 안 되고요. 그거는 이제 크게 할 거고, 미리 소소하게, 소소하게. 예. 소소하게. 아, 구단주 형님도 안 계시나? 소소하게, 소소하게. 상금 1위는 3,000개요? 와, 4강 1등 3,000개? 그러면 결승은 3판 2선으로 할까요, 형님들? 결승은 3판 2선?
결승은 3판 2선? 오케이, 그러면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무클랜 중에 하고 싶은 사람, 무클랜 중에 하고 싶은 사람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일단은 8강 하면 5,000개라고요? 아니 형님, 근데 8강, 와. 아니. 왜냐면 8강은 여러분들 다음에 하자. 왜냐면 제대로 랭킹전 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4명만 하자. 일단 4명만 하자. 오늘은 4명만 하자. 미리 보는 거니까, 가자. 그리고 지금 애들도 없을걸? 일단은 윤종이 없고요. 예. 피그바 있습니까? 아, 피그바 이 새끼 맨날 처먹고 앉아있네. 와, 나 씨.
아, 이거 먹어봐.
와, 나 미쳐버리네, 진짜, 씨.
너무 맛있어. 뭐?
와, 나 진짜. 자, 지금부터 공고합니다. 지금부터 공고합니다. 무클랜 선착순 4명. 지금 제 방송 오셔가지고 선착순 4명만 3,000개 빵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4명입니다. 아, 몽근 오케이. 몽근 오케이. 참가 오케이. 몽근 참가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1등 3,000개. 오케이. 1등 3,000개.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몽군, 그 다음에, 잠시만. 다른 사람들 있습니까? 샤이니 넣어주고 싶은데, 샤이니 있냐? 아, 샤이니 없네. 아, 나 샤이니 없고요. 잠시만요. 그 다음에, 김명훈? 아, 이거 렌탈인가 뭐 하고 있는데?
잠시. 그러면 이재호님은? 아, 이재호님도 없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김명훈, 김민철, 몽군, 김성현. 아, 이경민 있어요? 잠시만요. 아, 이경민 없어. 아, 씨. 이렇게 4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4명. 오지고 오지죠. 예. 잠시만. 야, 근데 명훈이 형, 잠시 기다려보자. 명훈이 형 근데 이거 하고 있는데? 아, 이거 하고 있어?
미안해. 미안해. 야, 나 지금 리버만 4번 쳤어. 와, 말도 안 돼.
안 되네, 그러면. 아, 그럼 내가 나가야겠는데? 아니, 그럼 이거 내가 나가야겠는데, 이거? 아니, 여러분들 저거 2000개 스폰이기 때문에 안 돼요. 예. 아니, 이러면 내가 나가야겠는데요, 여러분들? 아, 명훈이가 참석을 못하니까 제가 나가야죠. 아니, 무슨 소리세요, 여러분들? 아니, 지금 없잖아요. 아니, 무클랜돌이 없지 않습니까? 없잖아, 지금. 아니, 아하, 이거 참. 아, 명훈이 형 온대? 확실한 거야? 명훈이 형 와요? 잠시만. 오케이. 가자, 그러면. 이 4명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 경기 끝나고 바로 갈게요. 오케이. 어차피 저거 좀 시간 있거든요? 예. 오케이. 아, 근데 토스 한 명 있는 게 재밌는데. 아, 아니, 근데 오매형은 필요할 때만 없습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아, 오매형은 왜 필요할 때만 없나요? 아, 나 진짜. 아이고, 우리 요정준이님. 아, 우리 요정준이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우리 요정준이님 100개 팬가입 너무 감사드리고요.
성현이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 알파고 여친이라고요? 와, 오져버리네. 와, 진짜 여친이에요?
Not enough energy.
진짜 여친이에요?
Medical emergenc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진짜. 와. 아니, 근데 게이머들 여자친구들이 다 에이전트네. 아니, 근데 우리 길드는, 여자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영진이 좀 해달라고요. 아, 근데 영진이는 무길드가 아니에요. 예.
Add-on complete.
무길드 내부 랭킹전이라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여러분들 대진표는 그러면 사다리로 탈게요. 태태 저저 나와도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러분들 알겠죠? 태태 저저 나와도 첫 번째 태태 저저 나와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Not enough energy.
태저 태저 나눠버리자고요. 태저 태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근데 그렇게 되면은 결승전 저그 대 저그 태태전 될 수도 있는데? 태저 태저 나눠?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공정하게 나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아 토스 한 명 있으면 진짜 좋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아쉽네. 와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무클랜 내부 리그인데도 불구하고 내부 랭킹전인데도 불구하고 솔직히 말해서 S급들 다 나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김명운, 김성현 나와요. 예. 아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영진이 무길드 가입하고 싶다고? 아니 그러면
Base is under attack.
저기 그 뭐야 토요일쯤에 토너먼트 가입하고 싶은 게이머들 토너먼트 열 건데 그때 참가하라고 하세요. 예, 지금 가입하고 싶은 사람 존나 많아요 진짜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토너먼트 참가할 의향 있으면 쪽지 좀 주라고 하세요 영진이한테.
Upgrade complete.
8명 토너먼트 해가지고 우승자만 받을 거거든요. 예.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 우리는 테란 명가지. 오지게 명가지 진짜로. 아! 아 놀래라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매형 숙제 중이라고? 아닐 텐데.
Upgrade complete.
아니야, 오매형 그냥 방종한 거야. 어.
Not enough minerals.
아니 얘들아, 그 숙제하는 거 그거 저기 그거 뭐야 컨셉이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그거 랩뚜라는 거 무비가 다 뚫어요. 물타기 그만해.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Attack.
와, 근데 성현이 와 오지게 빠르네 손. 근데 이거 누가 유리한 거예요?
Base is under attack.
와, 털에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테란이 유리한 거 맞아요? 어, 그래요? 저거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가?
Unacceptable mining zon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근데 어저께 김성현 vs 김명훈 여러분들 새벽에 개꿀잼 경기 보셨죠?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그거랑 비슷한 양상이네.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테란 진 거 아니야? 인구수가 너무 작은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저그가 이긴 것 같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근데 제가 듣기로는 명훈이 형보다 민철이가 요즘 더 잘한다고 들었습니다. 명훈이 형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Unacceptable mining zone.
예.
Base is under attack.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 결정 나는 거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솔직히 말해서 김명훈이 잘하냐 김민철이 잘하냐 말 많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오늘 결정 나는 거죠. 예, 진짜로. 명훈이 형 도방 중이라고요?
Base
어쩌라고요? 제가 길만데. 죄송합니다. <laughs>
Not enough minerals.
3, 4위전도 해서 4등 연봉 깎자고요? 아, 좀 그만 좀 깎아 이제. 깎을 것도 없어 이제. 한 명만 깎으면 돼. 괜찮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니 이거 누가 유리한 거예요 근데? 알파고가 이기는 건가? 김명훈 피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까 내가 무길드 1군 3명 올킬 했는데 이런 평가 옳지 않아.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뉴스처럼 써놨네? 와, 씨. 옳지 않아 뭐야 옳지 않아. 와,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아까 전에 다 팼어요? 누구누구 팼는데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홍구 어서와라. 오메, 김민철, 정윤종? 와, 씨, 오져버렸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살인 꺼지래. <laughs> 존나 웃기네. 강수경이 어서오세요.
Upgrade complete.
Ready to roll out.
Unacceptable landing zone. Not enough energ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홍구야. 그러니까 형이 그때 오라고 했을 때 바로 왔어야지, 홍구야. 아, 우리 홍구 아쉽네. 제일 먼저 찾아갔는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홍구 제일 먼저 찾아갔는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래, 그 약속 많이 지켜라, 홍구야. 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와, minimap, 씨.
Add-on complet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니야, 김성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얘 지긴 하냐, 근데? 어? 아니, 근데 얘 지긴 해요, 근데? 와, 씨. 와, 영뮤 뭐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이거? 이거 김민철 아니라 테러보이 아니야, 이거? 어? 영뮤 뭔데, 이거? 아하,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터렛 박는 거 봐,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우리 당숙 형님 2000개! 아니, 형님 뭔데요? 아, 형님 뭡니까, 이거? 뭐예요, 형님?
봉준아 진선수들 짜장 한 그릇씩 사주삼. 그리고 이런 건 초저녁에 해주삼. 숲새야 유유유.
아, 맞다. 형님 스타 오지게 좋아하시는데. 아, 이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늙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꺼풀을 컨트롤 못 하거든요. 아하.
눈꺼풀을 컨트롤 할 수가 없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아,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아, 형님 유튜브로 보세요. 제가 오질나게 해설해 놓을게요. 예.
Base is under attack.
유튜브로 보십시오. 그리고 진선수 위로풍 싸달라 이 말이죠. 야, 저기 그 뭐야, 진선수는 오늘 안 챙깁니다. 막말로 어저께 3,500개 썼습니다. 예. 오늘 진짜 진선수는 좀 안 챙기도록 할게요.
Additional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이긴 선수만 챙길게요. 예. 아이고, 우리 또 중계방에서 또 100개. 에이, 핑크 토리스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와. 야, 그럼 이거 뭐 몇 번째 경기인데 이거. 와, 알파고 미쳐버리네. 와, 둘 다 무라스트 무벽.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봉준이 형 어서오세요.
와, 잠시만.
빡세다.
성현아, 랭킹전
아, 랭킹전 한다고요? 이거하고 4명에서, 아, 네, 가능합니다. 봉준이 형.
민철이한테도 물어봐줘.
저는 오프콜이죠. 2000개가 묻혔다고요? 설마.
수고 이거 잠깐 멈추고.
왜 그래. 아, 민철이 형.
와, 스폰서님 오지네. 와, 대박.
아, 이거 멈추고.
와, 저기 스폰서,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씨. 와, 저기 스폰 해주신 분, 와. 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이거 배려해주신 거야. 와, 씨. 배려 지려버렸는데?
가자, 이렇게 가자.
와, 씨. 야, 이거 미쳤다, 이거. 가자. 와, 씨. 갈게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가자.
이사했지.
대진표 짧게.
멤버가 뭐, 어떻게 돼요? 나랑 민철이 형이랑 윤종이랑 명훈이 형? 이렇게?
내 방송 봐봐. 자, 다 제 방송 보시고요. 다 보고 계십니까? 무클랜 4명. 김명훈, 김민철, 몽군, 그 다음에 김성현. 보고 계시나요? 아이고, 우리 제로님 150개, 우리 제로님 150개 감사드립니다. 우리 제로님 150개 너무, 아, 스폰서 분이세요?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아, 진짜 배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배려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스폰서분? 아니지? 잠시만. 자, 여러분들 대진표 짤게요.
여기 몽군, 여기 김민철, 김명훈, 김성현. 잠시만. 야, 이거 디스코드 초대 좀 해줘. 간다. 갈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4명입니다. 여러분들. 예. 이재호님 휴방이고 지금 없어요. 무기론들. 보시면은 윤종이랑 경민이랑 다 없어요. 예. 이렇게 갈게요, 여러분들. 갑니다.